안녕하세요, 토깽이 친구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요루루예요. 오늘은 오랜만에 입양하세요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입양하세요 집 꾸미기 컨텐츠 정말 오랜만에 해볼 거예요. 오늘 만들어볼 집은 호시노 아이의 실제 집이고요. 호시노 아이 테마가 아니라 애니메이션에서 호시노 아이가 실제로 살던 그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아이의 집이죠. 오랜만에 만들어서 잘 꾸밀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여기 위에다가 지어봅시다. 그럼 우선 바닥부터 깔아줄게요. 자료 화면이 영상에 아마 들어갈 거거든요. 호시노 아이의 처음 집, 이사를 한번 가는데 이사 가기 전에 집을 지을 거고요. 그 집 바닥은 짙은 나무 바닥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무로 쭉쭉쭉쭉 깔아줘 볼게요. 이제 색깔도 제가 안 하는 사이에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게 됐더라고요. 아니다, 색깔을 좀 더 세심하게 골라볼까? 오, 이런 게 돼. 네, 딱 이 정도 밝기로 한번 가볼게요. 짠! 일단 바닥은 다 깔았어요. 이 정도 크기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. 그 다음에는 벽을 세워주겠습니다. 벽은 그냥 민무늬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이 이중벽 패널을 잘 세워줄게요. 여기다가. 근데 이것도 크게 키우면은 하나로 딱 끝나거든요. <laughs> 크게 키워서 쓰겠습니다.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. 이럴 거면 바닥도 크게 키워서 쓸걸. 그리고 여기 벽지 색깔이 약간 이런 색깔이에요. 딱 이런 색인데 벽지 색은 따로 커스터마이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천장을 그냥 단면으로 막겠습니다. 딱 이렇게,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벽지에 이런 나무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포인트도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높낮이 조절해서 마치 무늬인 것처럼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. 나 너무 귀찮네. 그래도 해야겠죠? 요즘도 집 같이 꾸며달라는 요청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 컨텐츠가 한 2년 전 거 아닌가? 이제 토깽이 친구들이 저만 보면은 그 컨텐츠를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집 꾸미기가 다시 좀 반응이 좋고 하면은 그 컨텐츠도 다시 제가 부활시키겠습니다. 벽 아래 몰딩 작업은 끝이 났어요. 여기 위에도 해주면 좋은데 천장 몰딩 이 아이템이 따로 있네? 이걸 사용해볼게요.
A few.
됐다! 천장 몰딩 다 달았어요. 아이템이 있으니까 금방 다네요. 이제 가구 배치를 좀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TV부터 더 볼까요? 이쪽에 TV가 있더라고요. 어린 루비와 아쿠아가 TV로 막 호시노 아이 방송 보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나무 수납장을 설치를 해주겠습니다. 아, 맞아. 여기는 이상한 기둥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이것도 현실 고증해주겠습니다. 몰딩이 끊기니까 안 예쁘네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나무 수납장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. 크게 키운 다음에 아래로 조금 이렇게 내려서 수납장으로 쓸게요. 그 다음에 TV는 제가 직접 만들어주겠습니다. TV가 벽걸이 TV가 아니네요. 검은색으로 염색 딱 해주겠습니다. TV 같아졌죠? 그 다음에 쓰레기통. 아니, 자기 마음대로 맨날 번역 그게 바뀌어가지고 찾는 게 힘들다니까요. 이쪽에 휴지통 놔줄게요. 카펫과 소파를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딱 돌려서 가운데 맞추고 색깔은 하얀 카펫을 깔고 삽니다. 이렇게 딱 깐 다음에 테이블을 배치해주겠습니다. 커피 테이블이 항상 있어요. 이런 소형 테이블. 아이의 집에 있는 소파가 약간 핑크 베이지 색깔이더라고요. 이게 그나마 제일 근접하네요. 색깔을 핑크 베이지로 제가 임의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. 너무 <laughs> 밝아서 안 보이네. 하지만 어쩔 수 없다. 이것이 현실 고증이니까. 이렇게 해주고요. 이쪽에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거울을 하나 사줄게요. 가장 싼 걸로. 긴 줄을 만들어서 달아줄게요. 약간 문처럼 보일 수 있게. 이것도 크기를 크게 키워주고 이렇게 하고 커튼 달아줄게요. 커튼 나왔네? 좋다. 이런 식으로. 됐다. 이러면 커튼을 달았어요. 좋죠? <laughs> 너무 간단해서 너무 좋네요. 여기는 액자 같은 게 달려있는데 약간 산그림 같은 게 있는데 제가 대충 대체해주겠습니다. 산 그림입니다. 이제 소파 뒤에는 스피커가 있어요. 스피커로 쓸만한 게 있나? 있다. 크기를 조금만 키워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제 또 여기에는 책 같은 게 꽂혀있는 작은 선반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선반을 설치해주겠습니다. 이거를 설치하고 크기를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설치해주고 위치 잡고 오케이. 요 정도면 됐다. 그리고 그림 요런. 아, 실제로는 이런 게 아니에요. 좀 진짜 감성 액자인데 입양하세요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제가 대충 붙이는 겁니다. 이쪽에서 약간 부엌이랑 거실이랑 합쳐져 있거든요. 아이의 집은. 그대로 고증해보겠습니다. 대형 벽 패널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고 색깔을 또 바꿔줍니다. 약간 요런 색깔이에요. 이쪽에 바로 싱크대 달려있고요. 이쪽에 원래 요람도 있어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식탁만 놔둬줄게요. 이거 좀 타협을 봐야 된다. 이렇게 두 개 붙여서 쓸게요. 이치고 회사의 사장의 부인이 앉아가지고 맨날 가계부 쓰고 있거든요. <laughs> 노트북으로. 노트북도 하나 설치해줄게요. 좀 더 작게. 난 항상 이 노트북이 큰 게 마음에 안 들었어.
뭔 소리지?
옛날에. 여기는 이제 부엌이에요. 부엌 설치해줄게요. 하얀색의 평범한 냉장고네요. 이 모던 냉장고를 사용해주겠습니다. 좋아요. 네, 여기는 싱크대와 조리대가 있거든요. 바로 설치해주겠습니다. 카운터를 어쨌든 쭉쭉 설치해줄게요.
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싱크대를 넣어주겠습니다. 옮긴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필요하거든요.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가운데는 병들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쓰레기통이 또 있네요. 쓰레기통을 놓아주겠습니다. 그냥 네모난 형태이긴 하지만 대충 이걸로 <laughs> 타협 봅시다. 네, 여기는 간단한 수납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정확히는 안 보이네. 이 수납장들을 이용해서 적당히 타협을 봅시다. 여기 들어가는 게 검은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검은색으로 저도 해주겠습니다. 됐다. 여기 옆에는 정수기 설치해줄게요. 정수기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짜만하다. 크기 키우고 여기는 다른 방으로 가는 문이 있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페이크 문을 설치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의 집을 만들어 봤는데요. 여기 벽면이 정확하게 나온 부분이 없어서 제가 열심히 찾았는데 최대한 제가 따라할 수 있는 것만큼 따라해봤습니다. 좀 비슷한 것 같나요? 토깽이 친구들이 보기에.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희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최애의 아이 하우스와 비슷한 것 같다면 댓글로 잘했다고 칭찬해주세요. <laughs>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.